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오늘은 흐린 가운데 낮까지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어젯밤에 삼 년 만에 찾아온 개기월식은 구름에 가려서 보긴 힘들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잦은 비 소식이 있는데요. 흐린 하늘 속에 비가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종일 내리는 건 아니겠고요. 내렸다 멈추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챙겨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찬 공기를 머금고 있어서 비가 내리는 동안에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겠습니다. 오늘 오후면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울진이 이십삼 도, 영덕 이십사 도, 포항과 경주 이십육 도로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사 도에서 십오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릉도 십구 도, 독도 십팔 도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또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적겠고요. 다가오는 주말에는 맑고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산업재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주 포항 철강공단의 한 중견 제조업체에서는 수리하던 화물용 리프트가 추락해 작업자 두 명이 숨졌습니다. 작업 중에 리프트가 갑자기 추락한 건데 유족들은 안전관리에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녹슨 철제 리프트를 지게차 한 대가 바닥에서 들어올립니다. 지난 이십일 일 철강 제조업체 디케이동신에서 이 화물용 리프트가 갑자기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리프트를 수리하던 쉰다섯 살 김영모 씨와 마흔다섯 살 장모 씨가 숨졌습니다. 외주 기계 수리업체의 사장인 김 씨와 직원 장 씨는 리프트를 삼 층에 고정해두고 수리 작업을 마무리하던 중이었는데 리프트가 갑자기 떨어진 겁니다. 일 층에 있던 김 씨는 리프트에 깔려 숨진 채 이를 돕고 있던 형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입관하기 전에 다 사져 있는 사람만 봤는데 저는 그러고도 생각도 못했어요. 입관해서 내려가는데 다리가 없대요.
유족들은 부실한 안전관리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다고 주장합니다. 작업 현장에 안전관리자가 없었고 수리 중이라 비워둔 리프트에 디케이동신 측이 무거운 화물을 실어 리프트가 바닥으로 추락했다는 겁니다.
저희들한테 사전에 적재를 한다는 얘기도 없었고요. 물건만 없었어도 그렇게까지 밑에까지는 안 내려갔다고 보거든요.
디케이동신 측은 삼 층에 있던 직원이 리프트 수리가 끝난 것으로 보고 삼백 킬로그램가량의 화물을 실었다고 인정했습니다. 다만 리프트 수리를 위해 설치한 고정장치 중 하나가 제거된 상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자세한 내역들은 국과수 또는 경찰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바 조속한 결과가 나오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김씨 업체와 디케이동신 측의 계약 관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도 동국제강 포항공장에서 오십 대 배송 노동자가 화물용 리프트에 끼어 숨지는 등 리프트로 인한 산업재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포항 지역 만 육십오 세 이상 주민과 만성 중증 호흡기 질환자 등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오늘부터 위탁 계약을 맺은 동네 병의원에서도 시작됩니다. 또 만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이하 대상자는 다음 달 칠 일부터 접종이 시작됩니다. 현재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주민의 사전 예약률은 약 오십 퍼센트로 다음 달 삼 일까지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 한편 포항에서는 지난 이십사 일까지 삼만 구천 명이 일 차 접종을 마쳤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이만 팔백 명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추진하는 재가 의료급여 시범사업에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포항시가 선정됐습니다. 재가 의료급여 사업은 한 달 이상 장기 입원한 의료급여 수급자가 퇴원 후 가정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돌봄과 식사, 이동 서비스 등을 제공하며 다음 달부터 이 년간 관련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포항시는 협력 의료기관과 함께 장기 입원자 중 퇴원 가능한 대상자를 선정한 뒤 건강 상태에 맞는 맞춤형 돌봄 계획을 수립해 서비스와 모니터링에 나설 예정입니다. 지난해 코로나 방역 최전선에서 일한 의료진들에게 K방역 전사라는 호칭까지 붙여가며 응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환자를 돌본 의료인 일부에게만 간호수당이 지급됐다고 하는데 듣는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적인 코로나십구 삼 차 유행이 발생했던 지난해 십이월, 정부는 십이월 중순부터 일월 말까지 코로나 환자를 돌본 의료인에게 별도의 간호수당을 주기로 했습니다. 지난달 그 수당이 지급됐는데 뜻밖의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감염병 전담병원인 대구의료원에서 의사와 간호사, 간호조무사 등 이백칠십여 명의 의료진이 코로나십구 환자를 돌봤습니다. 하지만 수당을 받은 건 사십 명 정도뿐입니다.
그 병원 전체가 이제 코로나 병원으로 바뀌면서 다 같이 고생하고 있는데 그렇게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고.
함께 고생하고도 수당을 못 받은 건 근무한 병동이 서로 달랐기 때문입니다. 본관과 동관 두 곳에 코로나 환자가 입원했는데 국가격리병상으로 지정된 동관 근무자에게만 수당이 지급된 겁니다.
국가격리병상과 중증 환자 전담 치료병상 근무자에게만 수당을 지급하라고 한 질병관리청의 지침 때문입니다.
그런 씨씨티비 시설도 없고 오히려 저희가 더 투입이 돼서 더 자주 접촉을 하면서 봐야 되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더 열악한 환경이라고.
질병관리청은 전국 각지 의료기관으로부터 비슷한 항의를 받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중증 환자 전담 치료병상을 늘릴 목적으로 이렇게 예산을 잡았기 때문이라고 질병관리청은 해명했습니다.
중환자 병상이 부족한 이유 때문에 네. 중증 환자 전담치료 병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더 많이 확보하고자 거기에 이제 타겟이 됐던.
중증 환자 병상 근무자에 수당을 준다고 하면 의료기관들이 병상을 늘릴 줄 알았단 얘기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중증 환자 병상을 늘리면 일반 환자를 적게 받을 수밖에 없어 병원들은 경영난 때문에 쉽게 늘리지 못합니다. 결국 정부 목적은 달성도 못하고 코로나십구와 전쟁하고 있는 일부 의료진들만 차별받고 있습니다. 탁상 행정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밤낮 없이 싸우고 있는 의료인들의 사기만 꺾고 있습니다. MBC NEWS 권윤수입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인천에서 열린 임시회에서 중장거리 노선을 포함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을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할 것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건의문에는 장래 항공수요 천만 명을 고려해 중장거리 운항이 가능한 삼천오백 미터 이상의 활주로, 또 물류공항 기능을 수행할 이십육만 톤 규모의 물류터미널, 그리고 접근성을 높일 광역교통망 확충 등을 담고 있습니다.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은 국토부가 오 년마다 수립하는 법정 계획으로 조만간 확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을 올해 수산 분야 슬로건으로 정하고 대규모 첨단 양식 기반 확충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포항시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연어 양식 기술을 개발하고 대규모 양식 산업단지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는 이를 위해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사업비 사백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대구와 광주가 이천삼십팔 년 아시안게임 공동유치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대형 스포츠 이벤트 유치로 동서화합을 다지고 영호남 숙원 사업인 달빛 내륙철도 건설도 국가사업으로 밀어붙인다는 계획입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달빛동맹의 달구벌 대구와 빛고을 광주가 다시 한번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천삼십팔 년 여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선언했습니다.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를 개최한 대구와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개최한 광주가 대형 스포츠 이벤트를 공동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달빛동맹의 새로운 이정표로 주목받습니다. 아시안게임을 유치하면 서울과 부산, 인천에 이어 국내 네 번째가 됩니다.
이천삼십팔 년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위한 협약을 맺고 함께 노력할 것을 선언한다.
아시안게임 유치 선언과 함께 영호남 숙원 사업인 달빛 내륙철도 필요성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달빛 내륙철도는 지난달 발표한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초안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두 도시는 동서화합을 강조하며 최종안에 반영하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양 시장은 노형우 국토교통부 장관을 찾아가 영호남 여섯 개 광역지자체장이 달빛철도 건설을 촉구하는 공동의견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대회 공동 유치를 계기로 영호남 동서화합을 이뤄내고 인적, 물적 교류 촉진을 통해 스포츠 관광 및 경제 활성화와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달빛동맹으로 갈등을 극복하고 동서화합을 다져가는 대구와 광주. 아시안게임 유치와 달빛 내륙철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MBC NEWS 조재한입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대출을 받은 대구 경북 자영업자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한국은행 대구 경북본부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자영업 대출자 수는 대구 십이만 육천여 명, 경북 십일만 오천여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소규모 신규 대출자가 크게 늘면서 자영업자 대출 규모는 칠십사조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자영업자의 일 인당 대출 잔액은 삼억 천만 원으로 일 년 전보다는 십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울진군은 올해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하는 관내 십사만 삼백육십 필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를 오는 삼십일일 결정 공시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군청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의가 있으면 유월 삼십일까지 신청해 현지 재조사와 검증, 심의를 거쳐 조정된 지가를 칠월 삼십일 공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올해 경북 지역 개별 공시지가는 평균 팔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고 울진 지역은 칠 점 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는 비장애인이 거주하는 보통의 집은 생활하기 불편한 점이 참 많습니다. 휠체어를 타고는 이용하기 힘든 주방과 욕실, 그리고 낮은 문턱도 큰 장애물이 되는데요. 이런 장애물들을 없애 장애인들이 스스로 생활할 수 있게 만든 무장애 주택이 만들어졌습니다. 손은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현관문이 열립니다. 창문도 휠체어에 앉아 쉽게 열 수 있습니다. 부엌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싱크대가, 욕실엔 휠체어가 들어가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지방 가구는 휠체어에 앉은 장애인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높이를 맞췄습니다. 마당에 있는 자그마한 텃밭도 휠체어를 타고 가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뭐 심으라고 하시면 뭐 심고 싶으세요?
나무 말수 말수 있고 꽃도 말수 수고요.
삼십 년 넘도록 장애인 시설에서 살면서 대부분 시간을 누워 있어야 했던 뇌병변 장애인 신명균 씨. 일 년 전 최첨단 무장애 주택에 살겠다고 신청했는데 드디어 입주를 하게 됐습니다. 예순 살이 된 올해 처음으로 시작된 홀로서기. 직접 장을 봐 먹고 싶은 반찬으로 식사를 하고 지하철을 이용해 복지관에 가봅니다. 무장애 주택에 살지 않았던 예전에는 꿈꾸지 못했던 생활입니다.
재미 재밌고 재미있게 재미있어요.
그동안 집 내외부의 시설이 불편해 장애인들이 자립을 포기하거나 인근 주민들의 반대로 자립 의지가 꺾이기도 했습니다.
어, 시설에 주어지는 어떤 그런 삶을 살았다면 어, 이렇게 지역사회로 나오게 된다면 진정한 지역 주민으로서 지역 활동을 하면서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삶이 되지 않겠나.
전국에서 처음 입주하기 시작한 맞춤형 무장애 주택을 통해 더 많은 장애인이 자립의 꿈을 이루고 사회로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
농번기를 맞아 오월과 유월에 농기계 안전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해 농업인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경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전체 농기계 사고의 삼십 퍼센트가 오월과 유월에 발생했으며 모두 육백십 명이 사망하거나 다쳤습니다. 소방당국은 농기계 작동 방법과 사고 대처 요령을 미리 숙지하고 이인 일조로 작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주시는 이천이십이 동아시아 문화도시 경주 개최를 앞두고 슬로건을 문화로 여는 경주, 동아시아를 잇는 평화로 정했습니다. 동아시아 문화도시는 이천십사 년부터 한중일 각 한 개 도시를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해 일 년 동안 문화예술 교류 활동을 펼칩니다.
어젯밤에 삼 년 만에 찾아온 개기월식은 구름에 가려서 보긴 힘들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잦은 비 소식이 있는데요. 흐린 하늘 속에 비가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종일 내리는 건 아니겠고요. 내렸다 멈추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챙겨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찬 공기를 머금고 있어서 비가 내리는 동안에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겠습니다. 오늘 오후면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울진이 이십삼 도, 영덕 이십사 도, 포항과 경주 이십육 도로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사 도에서 십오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릉도 십구 도, 독도 십팔 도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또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적겠고요. 다가오는 주말에는 맑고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